네, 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요즘 일주일 동안 한 지역이라도 제대로 공부해보자는 생각으로 직접 조사하고 임장을 다녀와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임장 다니는 곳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역들은 아닙니다. 저는 신축보다 구축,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곳보다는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아다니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우선 서울이라도 제대로 마스터해보자는 생각으로 아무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는 지역도 곳곳에 다녀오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이번에 임장을 다녀온 곳은 숭인동 청계천변 그리고 중구 황학동 일대입니다. 지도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구역과는 달리 이곳은 특별하게 정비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구역은 아닙니다. 그럼 저는 왜 이곳을 다녀왔을까요? 우선 서울도시 계획 포털 지도를 보면 상업지역 청계천변을 따라 청계천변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곳은 상업지역입니다. 혹시 특별계획구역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특별계획구역이란 지구 단위 계획구역 중에서 창의적 개발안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거나 계획안을 작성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을 때에 별도로 개발안을 만들어 지구 단위 계획으로 수용 결정하는 구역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쇼핑단지, 전시장, 터미널 등 복합적 개발을 하는 곳이 필요할 경우, 아니면 후순위 개발 대상 지역 또는 우수한 설계안을 반영하기 위해 현상 설계 등을 사고자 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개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발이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창의적이고 우수한 개발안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청계천변 특별계획구역 일대는 상업지역입니다. 이에 따라 특별계획구역이 아닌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에는 고밀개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반면 청계천변 특별계획구역은 여전히 노후도가 심각함을 알 수 있죠.
지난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해당 구역은 동대문 지역 중심지에 속합니다. 동대문 지역 중심지가 중요한 이유는 한양도성 도심과 청량리, 왕십리 광역 중심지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특히 한양도성 도심과의 기능 연계를 강조하며 관광산업과 상업기능을 분담하고자 합니다. 생활권 계획을 보시면 청계천변 가로환경 정비를 통해 보행 편의성 확보와 인구 유입을 확대코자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노선 상가 정비를 통해서 말이죠. 앞서 특별계획구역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할 때 말씀드렸지만 특별계획구역이라 함은 특정 지구 단위 계획구역에 속합니다. 그렇다면 청계천변 특별계획구역은 어떤 지구 단위 계획구역에 속할까요? 바로 숭인 지구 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숭인 지구 단위 계획구역은 2004년 12월 30일 지정되었습니다. 청계천변 복원사업에 따른 청계천변 계획적 관리를 위해서 제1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 결정했다고 사유가 나와 있습니다. 사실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기 이전에 용역 입찰이 있었습니다. 종로구 숭인동 일대 지구단위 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 입찰입니다. 해당 용역의 가업 내용서를 보시면 가업의 목적을 첫 번째, 청계천과 조화로운 합리적인 개발 유도, 두 번째, 청계천변 복원사업을 계기로 주변 지역 난개발을 방지하고 도시기능 증진, 토지 이용 합리화 등을 위한 체계적인 관리계획 수립이라고 나와 있죠. 가업 지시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구 단위 계획 기본 구상에서 중요한 것은 청계천 복원에 따라 종로 청계천 양안이 향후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에 대한 예측, 어떠한 모습으로 발전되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방향 설정, 이에 따른 토지 이용 계획, 건축 지침 마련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청계천 복원이라는 단어가 언급되죠. 결국 청계천 복원에 따른 도심부 발전 계획에 부합하는 계획 수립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2004년 12월 30일 이후 최근에는 어떤 다른 움직임이 있을까요? 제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2016년 12월 22일 숭인지구 단위 계획 재정비 용역이 나왔습니다. 재정비라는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존 지구 단위 계획 수립이 가진 문제점을 보완코자 하는 것임을 알 수 있죠.
함께 가업 지시서를 보시죠. 특히 가업의 목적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수립된 지구 단위 계획의 타당성을 재검토하여 주변 여건과 도시 공간 구조의 변화에 탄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토지 이용을 구체화, 합리화하고자 함. 두 번째, 불합리한 규제, 현실에 맞지 않는 기존 지구 단위 계획 지침의 문제점의 분석을 통해서 실현 가능한 지구 단위 계획 지침을 정비하고자 함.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내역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0년, 2021년에 특별 계획 가능 구역에 집중 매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특별 계획 가능 구역에 있는 숭인 상가 아파트, 그리고 그 옆에 위치한 저층 상가가 마음에 들었는데요. 그 중에서 청계천변에 위치한 저층 상가 매물이 나와 있어서 부동산에 알아봤습니다. 부동산 사장님께서는 해당 물건은 시유지인데 괜찮겠냐고 하시더군요. 즉 땅은 서울시가 소유하고 건물만 소유하게 되는 것이죠. 솔직하게 저는 땅을 가지려고 부동산을 소유하는 것인데 매물 가격이 결국 건물의 가격이라고 생각되니 조금 비싸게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지금 매도자도 해당 매물을 매수할 때 시유지인 것을 알고 사셨다고 합니다. 언젠가 청계천변을 따라 개발이 진행될 것이라는 것은 확실한데 사실 시유지의 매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는지는 정해진 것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땅의 가치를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신축 건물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는 편입니다. 계속해서 부동산 거래 내역을 조사하다가 배우고 싶은 혹은 제가 언젠가는 해보고 싶은 거래가 있었습니다. 해당 건물인데요. 특별 계획 가능 구역 내에 위치해 있으며 1년 단타 사례입니다. 2020년 10월에 토지 단가 기준으로 평당 4,170만원, 총 50억 5천만원에 매수를 해서 2021년 10월에 평당 5,800만원, 총 70억 원에 매도한 사례입니다. 새 건물도 아니고 오래된 건물인데 불과 1년 만에 평당 1,700만 원이 오른 것이죠. 저도 언젠가는 이런 거래를 해보고 싶군요. 그럼 청계천 특별계획구역은 여기까지 다뤄보고요. 지금부터는 황학동 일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랬듯 위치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황학동은 한양도성 도심, 동대문 지역 중심, 왕십리뉴타운 지구 단위 계획구역에 인접해 있으며 광활한 상업지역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황학동 주방거리, 서울중앙시장, 가구단지 등 다양한 전통시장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한가운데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보이시나요? 이곳은 바로 지주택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해당 지역은 상업지역이고 고도지구와 같은 개발에 있어 제약 조건이 없기 때문에 고밀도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파란색 동그라미로 표기된 황학동 주방거리 일대는 오피스텔이 고밀 개발이 되고 있었죠. 노후도를 살펴봐도 많이 깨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빨간색 동그라미로 표기된 부분은 서울중앙시장 인근입니다. 노후도가 심각하죠. 실제로 해당 구역 역시 지역주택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가칭 황학동 310번지 일대 지역주택조합이죠. 이렇게 황학동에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3년 2월 24일에 중구청 공식 블로그에 올라온 2023년 황학동 신년 인사에서 발췌했습니다. 황학동 일대 지구단위 계획 실행 시 용적률을 높여서 추진해달라는 요청에 중구청에서는 지역 특성을 고려하여 대규모 특별계획 방안을 마련하고 있으며 주민 의견이 수렴된다면 그에 맞는 방식으로 추진하겠다고 답하고 있죠. 또한 황학동 롯데캐슬 인근 재개발 진행 상황과 관련해서는 지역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대규모 특별계획 가능구역 지정을 통한 고밀 복합개발을 유도하는 등 민간개발 사업 촉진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주민들의 개발 의사가 명백하다면 신속한 행정지원을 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주민들의 개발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황학동의 지구단위 계획 수립은 언제쯤 될까요? 자료를 찾아보니 2019년 5월에 황학동 일대 지구단위 계획 수립 용역이 올라왔습니다. 역시 가업지 시설을 보면 상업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도시계획적 관리수단 부재로 주거 위주의 난개발과 기존 상업 기능이 혼재됨에 따라 침체된 지역 특화 산업을 유지 및 활성화를 위해 관리 방안 수립이 필요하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신규 수립된 2030 서울시 생활권 계획에 제시된 발전 방향과 변화된 대상지 여건을 반영하라고 나와 있죠. 그렇다면 서울시 생활권 계획에서는 해당 구역을 어떻게 다루고 있을까요? 첫 번째 목표는 다양한 전통시장 자원을 활용한 중구 명소화입니다. 시장의 현대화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황학동 주방거리와 서울 풍물시장 간의 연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접시장 간 연계로 확보를 위해서 시장 진입로 환경을 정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히 황학동 주방거리와 서울 풍물시장 간의 연계 지점인 난계로, 마장로 일대에 신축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road view를 통해서 살펴보시죠. 보시다시피 주거 위주의 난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황학동 주방거리에는 구축 빌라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신축 빌라, 신축 오피스텔 매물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미 개별적인 신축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지역 특성별 주거환경 정비 부분입니다. 지도에 보시면 황학 신당 일부에 저층 주거 밀집 지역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상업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저층 주거 밀집 지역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지역 활성화를 유도하기 위한 주거 환경 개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 주변 안전한 주거환경 조성, 관리체계 마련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해당 구역에는 성동공업고가 위치해 있거든요. 그렇다면 황학동 주방거리에는 놀랄만한 부동산 거래 내역이 없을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최근 4년간 거래가 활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황학동 청계지주택 사업이 진행 중인 이곳에는 급격한 시세 상승 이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20년 8월에는 토지 면적당 단가가 평당 3,500만 원이었는데 2021년 6월, 그러니까 1년도 안 되는 시기에 평당 9천만 원으로 오른 것입니다. 해당 매물은 무려 1년도 안 되는 시기에 298% 수익률을 자랑했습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아파트로 과연 이런 수익률이 가능할까요? 참고로 황학동 청계지주택은 16년 11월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하여 18년 9월에 주택조합 설립인가를 받아 22년 6월에 사업계획 승인이 되었습니다. 이곳에는 용적률 650%, 지하 6층, 지상 20층인 404세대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구 홈페이지에도 지역주택조합 전체 현황도가 나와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인근의 지주택 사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2020년 7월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었는데요. 사업 대상지 내 지상 4층의 공공청사가 서울시에 기부 체납될 예정입니다. 황학동 주방거리 고밀개발 사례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확연하게 차이를 아시겠나요? 참고로 힐스테이트 청계 센트럴 오피스텔 분양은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22평형 분양가가 4억 3천만 원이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근 오피스텔 시장도 뜨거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황학동 주방거리에는 배우고 싶은 사례가 더 있었습니다. 18년도에 토지 면적당 단가 평당 5,400만원의 저층 상가를 매수해서 디벨롭한 사례입니다. 1층에는 카페가 들어가 있었는데 주말에 임장 다닐 때 장사가 잘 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곳은 황학동 중앙시장 일대입니다. 황학동 중앙시장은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과 더불어 서울의 3대 시장으로 가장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재래식 시장입니다. 60년 전통을 가지고 있어서 이에 따라 노후도도 심각했습니다. 재래시장인 황학동 중앙시장의 현대화를 위해서 지역주택 사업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21년 5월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후 조금씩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았는데 팔로우를 앞으로 잘해봐야겠습니다. 이번에 임장할 때 해당 구역의 매물을 보고 왔는데요. 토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 5천만 원 정도로 나름 저렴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 월세도 100만원 정도 나오는 매물이라서 관심이 생겼는데 공동지분의 매물이라서 대출이 안 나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저도 얼른 성장해서 이런 곳에 투자해보고 싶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준 곳들을 한번 직접 다녀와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